저는 이거 보자마자 좋았던 점은 영화 시리즈의 이미지랑 굉장히 유사하게 리터칭 해줬어요.
아, 그래요? 안녕하세요. 매주 할인하는 스팀 게임을 재밌게 소개해드리는 매주 할인 삼월 십일일 영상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 중에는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탐정이 주인공으로 나오는 게임이 있기 때문에 게임 소개에 도움을 드리고자 게스트 모셨습니다. 대한민국 탐정업계의 거장, 그것이 알고 싶지 않다의 저자죠. 탐정박사 누더기 선장님 모시겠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예, 오늘 아주 캐스팅이 성공적이라고 볼 수 있어요.
반갑습니다. 어째서죠?
예, 오늘 소개해주는 게임을 보니까 완전히 제 전공 분야의 게임도 있고요.
음?
어, 다른 게임들도 탐정으로서 갖춰야 할 덕목에 어울리는 게임들이 나와서 대본 반만 읽고 바로 찾아왔습니다.
어, 제가 보기에는 근데 탐정이 주인공인 게임이 하나 있어요.
그쵸?
이것 때문에 나오신 걸로 아는데, 우리가 첫 번째 소개하는 게임 같은 경우는 액션이 주된 소울라이크 게임인데 소개가 가능하신지.
예. 아, 이게 그 이제 미디어 매체의 폐해입니다. 음, 탐정이면 뭐 곰방대 물고, 어, 갈색 체크모자 쓰고 무게 잡는 그런 이미지니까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탐정은 언제나 폭력적인 상황에 노출되어 있고, 어, 그 판단력 그런 게 굉장히 필요한 자리라고 볼 수 있어요.
소울라이크 게임도 소개가 가능하다 일단은.
아, 당연하죠.
저는 사실 상관없는데 시청자분들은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네요.
여러분은 지금 탐정 박사님과 함께하는 교양방송 듀리의 스팀게임 라디오를 듣고 계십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은 세 개고요. 첫 번째 게임부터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네, 폭풍에 휘말려 외곽에 고립되어 버린 주인공, 황량한 제리코시티에서 살아남으려면 적들의 사지를 뜯어내서 장비를 탈취하는 수밖에 없겠군요. 장비를 업그레이드해서 무시무시한 적들에게 맞서 살아남아 봅시다. 더 서지 투는요, 스팀에서 무려 오만 사천팔백 원에 파는 게임인데 이번에 최저가를 갱신했네요. 십사 일까지 반값에 팔고 있습니다. 한글 지원도 되고요.
장르는 소울라이크, 액션, farming, 에스에프, open world, hack and slash 게임입니다.
그쵸.
더 서지 일 편은 저희가 소개해드린 기억이 있고 이 편은 이제 살만한 가격으로 내려온 것 같아서 소개해드립니다.
그때 아마 저희가 이제 곧 더 서지 투가 나온다 이랬던 것 같은데 벌써 시간이 이렇게 지났네요.
네, 그래서 반값까지.
음.
어떻게 보면 비운의 게임이에요. 대작은 아니지만 이 정도로 외면받을 만한 게임도 역시 아닌데 일 편이 혹평을 받아서인지 사람들이 외면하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
어, 맞아요.
음, 비슷한 시기에 나온 소울 지향 게임 코드베인에도 많이 밀렸어요. 판매량이.
코드베인은 아마도 제가 보기로는 그 덕심의 요소가 많이 자극을 해서 살아남았다.
음. 음. 음, 요즘에는 중요하다, 디자인도.
진짜 중요하죠.
소비자를 노리는 거죠.
음.
일 편과 다른 가장 큰 차이로는 전투 스타일이 바뀌었습니다.
어.
세키로처럼 패링이 전투의 주가 되었는데 세키로나 다크소울처럼 적의 모션만 보고 막는 게 아니라 포아너를 아시는 분은 알 텐데 화면 중앙에 유아이가 뜹니다. 그러다가 어느 쪽 방향을 패링해야 된다. 이게 떠요. 포아너 가위바위보 공격을 아시는 분들은 이제 그것처럼 패링하면 돼요. 방향이 한 군데 더 늘어서 네 군데입니다.
어.
패링에 성공하면 몹은 스턴에 걸리고 그때 패시면 돼요. 장점으로는 매우 다양한 무기가 있습니다.
그에 따른 공격의 콤보도 변화되고 처형 모션도 변화됩니다. 한마디로 무기를 골라 쓰는 재미가 있다.
이게 처형 모션 연출이 굉장히 뛰어난데 무기별로, 부위별로 다 다르다 보니까 볼맛이 참 나는 게임이죠.
네, 역시 전작처럼 적의 부위를 파괴할 수 있는데 여러모로 몬헌이 생각나는 부분이에요. 의미 없이 적을 죽여서 랜덤으로 나오는 재료를 파밍하는 것보다는 내가 원하는 부품을 얻고자 적의 부위 파괴를 의도해서 전투를 진행하는 점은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또 이 부위 절단이라는 게 정확하게 타격해서 데미지를 누적시켜야 되는 거기 때문에 집중을 할 수 있고 몰입할 수 있게 될 것 같아요.
네, 내가 의도하고 성공한 대로 보상이 나오는 게 좋은 시스템이 아닌가.
음, 맞죠?
단점으로는 나아졌지만 여전히 별로인 길찾기, 쓰리디 길치들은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어우, 이거 큰 단점이죠.
음, 매력 없는 스토리, 다크소울이나 세키로 같은 경우도 사실 개연성 있는 스토리라던가 잘 짜여진 스토리는 아니지만 최소한 흥미롭게 만들어놨어요. 하지만 더 서지투는 세계관은 흥미롭지만 스토리는 별로 흥미롭지 않았습니다.
그냥 물 흘러가는 대로 흘러가는 느낌.
스토리 몰입을 중시하는 분들은 역시 조심하시라.
어, 근데 저는 이게 굉장히 불호가 있습니다.
어, 네?
에스에프 요소가 굉장히 크잖아요.
그쵸.
저는 이게 굉장히 불호거든요.
어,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은 중세 쪽이 더 낫다.
음,
과거로 가면 같지, 미래로 가면은 첨단 문물을 두려워하는 경향이 있죠.
맞지.
음.
나는 저 앞을 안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음.
근데 오히려 많은 분들은 또 좋아하더라고요. 이 exosuit라는 거를 남자의 로망이라고까지 표현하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음. 에스에프 매니아들은 뭐 에스에프 장르 좋죠. 이 게임은 소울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해볼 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다음 게임 가겠습니다.
네, 알씨카로 즐기는 축구 게임입니다. 여러분들 처음 하시면은 뭐 하려고 하시지 말고 그냥 가서 비벼보세요. 그러다 보면 골이 들어갈 겁니다. 스팀에서 이만 천 원에 판매하는 로켓리그입니다. 역시나 십칠 일까지 딱 절반 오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 중이네요. 한글 지원도 하고요.
장르는 멀티, 스포츠, 알씨카, 축구입니다.
어,
간단하게 다른 사람들이랑 알씨카로 풋살하는 게임이에요.
그쵸.
이 게임이 처음 나왔을 당시에는 완전 센세이셔널했습니다.
음.
많은 사람들을 열광시킨 매니아층이 두터운 게임이고 사실 게임 설명은 별로 할 게 없어요. 그냥 알씨카로 공에 들이받고 상대편 알씨카에 들이박으면서 상대팀 골대에 골을 넣으면 되는 게임이다.
네, 근데 이 게임이 off the ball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그 판단력, 동체 시력, 이 관찰력, 이게 다 이제 탐정이 필수로 갖춰야 하는 요소라고 볼 수 있겠죠.
아, 탐정이 off the ball이 필수적으로 갖춰야 할.
<laughs> Off the ball을 하기 위한 이제 그 판단력들과 관찰력이.
어. 아. 아. 어우, 저는 순간 오해해가지고 확 실망할 뻔했습니다. off the ball을 갖춰야 되는 게 아니라 off the ball에 필요한 요소들이 탐정과도 일치한다.
네, 그죠. 예, 항상 보면은 제가 이렇게 헛소리 같아도 잘 정리를 <laughs> 해주시는 것 같아요.
음. 음. <laughs>
<laughs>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게 다 같이 죽는 거예요. <laughs> 한 명이 죽으면 어떻게든 포장을 해야 됩니다.
오케이.
어, 그래서 단순한 게임이지만 부스터도 있고요, 점프도 있고요, 실력에 따라서 천차만별인 플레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고인물들은 믿을 수 없는 플레이로 농락해요.
거의 메시예요.
음, 하지만 초보들은 공도 못 만질 때도 있습니다.
음.
물론 matchmaking이 있기 때문에 초보들끼리 붙여지긴 해요. 그리고 중요한 점은 이런 게임은 개인적인 거예요. 이거는 초보일 때가 가장 재밌지 않나.
네.
음, 음.
고이면은 뭐 재미는 있겠지만 플레이함으로써 얻는 그 설레임이 없어져요.
그러니까 고이고 기술이 늘면은 짜릿해요, 물론.
음.
하지만 의외로 스트레스도 늘어요.
맞죠.
어, 그래서 공 한번 못 잡을 때는 스트레스도 오히려 안 받았는데 공 잘 다루는데 게임을 치면은 이제 열받는 분들이 생기죠.
게다가 이런 게임은 또 친구들과 하기가 딱 좋습니다.
음.
음, 그냥 자극적인 재미에만 몰빵한 게임이니까 같이 할 친구들 있는 분들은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장점이 뭐 단순하기에 재밌어요.
음.
그래서 뭐 친구들이랑 하면은 단순한 게임들이 더 꿀잼이고, 이 얘기하면 또 자기들 친구 없다고. 단점!
단점!
유저들이 두 부류밖에 없습니다.
어떤 건가요?
뉴비와 고인물밖에 없어요. 중간층이 없습니다.
음.
이런 경제 같은 것도 중산층이 사라지면은 많이 위태로운데,
이게 모래시계 형태라고 하죠.
음, 여러분들도 뉴비로 잠깐 즐기고 빠지던가 아니면 아예 고인물이 돼버리던가 둘 중 하나를 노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장 위험한 형태.
중산층이 없습니다, 이 게임은.
네.
다음 게임 가겠습니다.
네, 아서 코난 도일의 추리소설 셜록 홈즈를 기반으로 한 추리 게임입니다. 이번 게임에서 다룰 사건은 다섯 개. 여러분의 숨겨져 있던 추리력을 마음껏 뽐내 보십시오. 셜록 홈즈 악마의 딸은 스팀 정가 오만 사천 원으로 비싸게 판매 중이지만 십칠 일까지 무려 할인율이 구십 퍼센트입니다. 이번에 최저가를 갱신한 가격이고요. 단돈 오천사백 원에 절찬리에 판매 중이네요. 한글 지원도 됩니다.
장르는 오픈 월드, 추리, 범죄, 퍼즐 게임입니다.
어?
좋은 평가를 받은 셜록 홈즈 죄와 벌의 후속작이에요. 개인적으로는 죄와 벌보다 나아진 점이 없다고 생각하지만 악마의 딸을 추천하는 이유는요, 죄와 벌은 지금 할인을 안 합니다.
네. <laughs> 그쵸.
음, 그리고 최저가를 갱신했다. 그런 점에서 악마의 딸을 가져왔고,
음. 홈즈 씨랑은 또 제가 안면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반갑네요.
어, 안면도 있으신가요?
예, 그저께인가 소주 한잔 했어요.
<laughs> 너무 믿지 마세요, 여러분들. <laughs> 자, 게임 방식은 셜록 홈즈니까 당연히 미스터리한 사건들을 추리를 통해 풀어나가면 됩니다.
아.
사실 우리는 개발사 프로그웨어의 최신작을 유튜브에 올린 적도 있어요.
어, 맞아요.
싱킹시티인데 뭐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싱킹시티랑. 이 싱킹시티도 악마의 딸에서 별로 발전을 못했어요.
어, 그렇죠.
그러니까 이 개발사가 뭐 살짝살짝씩 바꿔서 내는 느낌이 좀 들어요.
음.
다만 이 싱킹시티가 크툴루 신화의 기괴한 모습에 집중했다면 셜록은 그래도 셜록이니까 조금 더 추리에 집중을 했습니다.
어, 그렇겠네요.
어, 누가 만약 나한테 셜록 홈즈 죄와 벌, 악마의 딸, 그리고 싱킹시티 이렇게 세 개 놓고 딱 하나 추천한다면 뭐 하고 싶냐?
당연히?
어, 죄와 벌이다 사실.
그쵸.
죄와 벌은 실제로 플레이어에게 심각한 고민을 하게 만들어내는 스토리 구성이 기가 막혔어요.
음.
한마디로 스토리 플롯과 추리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게임인데, 지금 소개한 악마의 딸도 죄와 벌과 비슷하지만 제가 전작보다 안 좋게 보는 이유는 스토리 개연성과 추리가 퇴보했다. 가장 중요한 두 파트가 퇴보했기 때문에 안 좋은 평가를 줬고, 그 부족한 스토리와 추리를 쓸데없는 퍼즐과 액션 요소로 채워 넣었어요.
아. 괜히 볼륨만 높이려고 그런 것 같아요.
예, 제가 욕을 좀 많이 했지만 장점을 보자면, 네.
어, 제가 먼저 해도 될까요? 저는 이거 보자마자 좋았던 점은 영화 시리즈의 이미지랑 굉장히 유사하게 리터칭 해줬어요.
아, 그래요? 다른 장점을 또 보자면은 전작에 비해서 셜록이 좀 멋있어졌어요.
그쵸?
음.
약간 샤프해졌다 그래야 되나?
네. 런던 배경인데 배경도 디테일해졌고, 이거는 이제 싱킹시티에서는 단점으로 또 오는데, 싱킹시티는 이제 악마의 딸에다가 크툴루 스킨을 씌워놓은 것 같아요.
네. 그 징그러운 부분만 조금 올라간 것 같아.
음, 비슷비슷합니다.
음.
여기까지 삼월 십일일 매주 할인 영상이었습니다.
네.
탐정 박사님을 모셔가지고 게임 소개에 도움을 부탁드렸는데, 예, 탐정 박사님도 소개를 참 잘해주셨고, 주중 매주 할인 영상은 올라올 때도 있고 안 올라올 때도 있습니다.
그쵸. 뿌듯합니다.
매주 금요일에는 한 구십구 퍼센트 매주 할인 영상이 올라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주중에는 뭐 괜찮은 거 있으면 하고요, 없으면 안 하고요.
근데 저희가 최대한 올려보는 쪽으로 노력을 할 거죠.
음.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